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TV입니다.
우슬은 비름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인 쇠무릎의 뿌리를 말합니다. 줄기 마디가 소의 무릎과 비슷해서 쇠무릎이라고도 합니다. 우슬 뿌리를 주로 한약재로 쓰며 사포닌, 칼륨 성분 등이 풍부합니다. 우슬은 관절염에 좋습니다. 우슬 뿌리에는 엑디스테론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근육과 관절의 염증, 통증을 완화해주는 효능이 뛰어나서 관절염에 좋은 약재로 많이 처방되고 있습니다. 우슬은 부종을 완화해줍니다. 우슬 뿌리에는 칼륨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뇨작용을 도와주고 체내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해줍니다. 우슬을 꾸준히 섭취하면 몸이 붓는 부종 증상을 개선해줍니다. 우슬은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우슬 뿌리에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는 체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전을 방지해줍니다. 우슬은 동맥경화, 뇌졸증, 심근경색 등을 예방해줍니다. 우슬은 여성 건강에 좋습니다. 우슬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생성을 도와줍니다. 우슬은 여성의 자궁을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며 생리통, 생리불순을 완화해줍니다. 단 임산부는 피해주세요. 우슬은 뼈 건강에 좋습니다. 우슬 뿌리에는 칼슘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풍부한 칼슘은 성장기 아이들의 치아와 골격 형성에 좋고 갱년기 여성과 어르신들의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우슬은 고혈압에 좋습니다. 우슬 뿌리에는 칼륨 성분이 풍부합니다. 풍부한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 주어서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평소 고혈압인 분이 우슬 뿌리를 달여서 섭취하면 좋습니다. 우슬은 정력 향상에 좋습니다. 우슬 뿌리에는 엑디스테론, 칼륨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는 뼈와 근육, 허리를 튼튼하게 해주고 신장 기능을 강화해줘서 정력 향상 및 성기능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우슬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우슬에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풍부한 사포닌은 항산화작용이 뛰어나서 면역력을 강화해주고 암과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동의보감에서 우슬은 성질이 평하고 맛은 쓰며 시고 독이 없다. 다리와 무릎이 아프고 여윈 것을 치료한다. 허리와 등뼈가 아픈 것을 낫게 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